준비 운동을 했어야 되는데. 아, 또 쌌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서핑할 거예요. 제가 준비했는데 오늘은 야외 인공 풀로 만드는 서핑장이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 간만에 물놀이도 좀 하고 싶고 우리 특구도 데려가고 싶은데 특구가 밖에 나가면 무서워할까봐. 그래서 오늘은 서핑. 이거 사실 저 진짜 처음 해보거든요. 진짜 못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재밌을 거니까. 오케이, go go! 뛰어와요. 이거 커피 방에서 아까 화장실 갔을 때 몰래 훔쳐왔거든요. 우리 이거 많이 먹어야 돼, 그치? 스낵바에서 제가 진짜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몰래 먹었거든요. 근데 다음날 너 그거 먹었지? 이러더라고요. 피디 서핑 해봤어요?
아니요. 바다 서핑은 해봤는데,
저는 서핑 자체를 해본 적이 없어요.
음.
신난다. 근데 그거 알아요? 저 쪼리가 없어요. 저 태국 몇 년 살고 쪼리 없어서 신발 신고 나왔어요. 지금 조금 불안한 게 밖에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아요. 여기 창에도 좀 물방울이 맺혀 있는데, 근데 비 올 때 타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그쵸? 지금 도착했어요. 서핑하러 왔는데 비가 와요. 근데 뭐 어차피 젖을 건데 비 오나 마나, 그쵸? 꼭!
아, 이거 준비 운동을 했어야 되는데. 와우.
와! 어때요? 쉬워요?
뭐가 뭔지 모르겠어요.
재밌어요?
네, 재밌는데 오랜만에 물놀이해서 너무 좋은데 외롭다. <laughs> 아, 바다를 좀 훔쳐먹고 올게요. 와, 어렵네 이거 생각보다. 네, 여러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제가 보는 것보다 쉽지 않아요. 내가 못하는 게 아니야 진짜. 비가 와요. 비는 오고 나는 아프고. 아, 새로운 경험이었는데 훈장 막 이런 거. 근데 다음에 타면 진짜 잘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음에 제가 2편 준비해볼게요.
네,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. 사실 처음 해본 경험이어가지고 저도 되게 처음에 긴장 되게 많이 했죠. 막 너무 좋고. 근데 막상 해보니까 되게 재밌는 것 같고 다음에 하면 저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저는 일단 밥을 먹고 맥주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고고!